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예, 어, 긴급 편성했습니다. 그래도 선거가 끝났으니 그냥 갈 수가 없지요. 앞전에 있었던 김영헌의 경제학식에서 네트워크 사정이 안 좋아서 잠깐 끊김 현상이 있었습니다. 예, 죄송하고요. 김현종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그러네요.
예.
음.
자, 어제 밤 늦게 끝났습니다. 결과가. 저는 그냥 흔들리다만이라는 <laughs> 단어가 떠올랐는데 <laughs> 대표님은 어떠셨어요?
<laughs> 그 아침에 방송 갑자기 하자고 해서 이번 재보궐선거 민심이 뭘까 생각해봤는데 우리 국민들은 윤석열 정권의 갑작스러운 붕괴를 바라지 않는다.
네. 음. 네. 음. 네.
질서 있는 퇴각, 질서 있는 퇴장을 바란다.
음. 음.
뭐 그렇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일단 네 곳이니까 국민들이라고 하면 안 될 것 같고 <laughs> 질서 있는 퇴각 말고 무질서해도 좋으니 빨리 그만둬 다오라고 원하는 국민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아니 근데 요새 뭐 명태균, 김대남 이런 폭로 나오는 거 보면 정말로 정권이 흔들흔들하고 언제 무너질지 모르겠잖아요.
네. 음. 예, 예. 근데도 좀 이상하잖아요.
근데 우리 국민들, 그러니까 네, 네 곳에 계신 분도 다 국민들이고 유권자인데 뭐 여당이 이뻐서 표 찍어준 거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막 무너지면 안 되겠다는 마음이 좀 있지 않을까.
예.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 후보자 중심의 투표, 어, 후보 경쟁력 이런 것들로 좀 투표하신 게 아닐까.
네. 음. 네.
이를테면 지난번에 총선 때 국민들 마음 같아서는 그저 이백 석 넘어야 됐잖아요. 근데 딱 백구십이 석 해준 건 윤석열 정권을 퇴장, 퇴장시키되 좀 손 잡고 해라.
음.
뭐 그런 것처럼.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잠시 후에요. 어쨌든 이번 선거가, 어, 과정만 보면은 역대 보궐선거랑 좀 달랐습니다. 예, 총선하고도 다른 측면이 있었고, 근데 특히 부산 금정구에서 일단 민주당하고 혁신당이 후보 단일화를 이뤘는데 아깝게 졌지만 관련해서 이재성, 음, 금정구의 민주당 부산시 당위원장이시죠.
예,
전화 연결해서 부산 좀 분위기 좀 들어보는 걸로 하고, 방금 이제 바로 시작하셨는데 일단 선거 결과가 보면은 좀 그냥 안전하게 저한테는 재미없음으로 끝났습니다.
예.
<laughs>
아, 실제로 재미가 없게 만드는 게 국민의힘과 민주당 지도부의 애초 구도였죠.
예. 어떤 의미지요? 조용하게 치르자?
음, 왜냐하면
시끄럽지 않으면은 그냥 된다?
일단 국민의힘은 재보궐선거가 과열되면, 뜨거워지면 민심이 안 좋으니까 이득 볼 게 없고, 민주당도 호남을 지키기 위해서는 사실은 좀 조용히 넘어가고, 그 다음에 금정이나 강화는 이를테면 금정구는 부산에서도 가장 보수적인 선거구거든요.
네. 예. 음. 네.
거기가 옛날에 저 김영삼 총재 때 김영삼 총재 통일민주당이 부산을 다 먹었는데 금정만 못 먹었어요.
예.
민정당이 먹었어요.
아, <laughs> 네.
그런 정도로 보수적인 데고 강화도 인천에 무슨 동구, 서구, 뭐 계양 뭐 많은데 강화는 사실은 저기잖아요.
음.
그 군에 가깝잖아요.
네.
어? 가장 보수적인 데고 그런 데기 때문에 이 민주당 지도부도 여기서 세게 밟아봐야 크게 득될 게 없다.
네. 음.
금정이나 그 강화에서 승리까지 가긴 힘들다.
네, 네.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선거가 뜨거워지면 괜히 호남에서 하나 뺏길 수도 있다.
네. 예, 예.
이런 걸 해서 처음에 사실 안 갔잖아요.
네, 네.
그러다 이제 조국 대표가 <laughs> 불질르고 다니면서 이제 이재명 대표가 끌려오고 뭐 또 한동훈 대표도 끌려오고 했는데 저는 그렇게 보나 원래 구도가 거대 양당이 이번 선거는 좀 어, 너무 조용히는 아니지만 먼저 불질르진 말자가 기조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음. 그게 전달된 거예요? <laughs> 민심에?
아 이제 그대로 가다가 <laughs> 가다 조국 대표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처음 구도대로 좀 돌아온 게 아닌가.
<laughs> 네. 음. 음. 그럼 앞에서는 우리 대표님이 어, 민심에 대한 것을 주어로 말씀하셨고요.
예.
예, 질서 있는 퇴각.
예.
그리고 실제 선거의 주체였던 국힘과 민주당의 거대 당들은 조용히 치르는 선거, <laughs> 안전하게 뜨겁지 않은.
조용히보다는 뜨겁지 않은 선거. 음.
자, 과정 잠깐만 볼게요. 그러나 사실은 선거 과정만 보면 제가 흔들렸다가 그냥 주저앉으니라고 그랬는데 진짜 많은 걸 보여줬어요.
음. 음.
막 한 달 살이부터 농알까지.
진짜 뭐 저 엊그제 그러잖아요. 김보협 대변인이 조국 대표가 타고 가는 유세차하고 박지원 <laughs> 대표가 타고 가는 유세차하고 시골길에서 조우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뽀얗게 연기 그 먼지 날리면서.
보기 힘든 광경.
그러니까 그렇죠. 한 사람이 뜨기도 힘든.
아, 그거 원샷 잡았으면 진짜 재밌을 뻔했는데.
음, 그러니까 정말 그 네 군데 이제 그 재보궐선거하는 지역에 그 유권자들은 전국구 스타들을 정치 쪽에 전국구 스타들 원 없이 봤죠.
음. 네. 네.
음.
그 왜 왔냐고 그랬다던데.
<laughs> 어, 어.
곡성 영광 주민들께서 도대체 왜 여기에 대권 주자들이 내려오시냐고 그랬다는.
예. 음. 음, 음.
자, 그럼 두 당은 안도의 겉으로는 뭐 민심 어쩌고 뭐 국정농단 어쩌고 얘기하는데 일단 안심, 한숨, 안도의 한숨.
안도의 한 그러니까 각각의 패권이 유지가 좀 된 거죠. 어.
아, 저는 싫습니다.
그 반대를 생각했죠.
<laughs>
이를테면 호남에서는 민주당이 깨지고 부산에서는 국힘이 깨지고 뭐 이런 걸 바랬죠.
아니, 그러니까 뭐 지, 열혈 지지자분들은 쟤 왜 저러니 그럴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발칙한 상상을 했지요.
음. 어,
하나하나 하나 하나씩 해서 좀 전국을 뒤흔들어 버리는.
신분이 에너지가 넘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어떻게 지금 한번 전화 연결해 볼까요? 이 분, 이 분 남았는데.
음, 예, 예, 예.
네.
한번, 예.
예.
음,
저희 그 이재성 위원장님은 요 자리에서 있었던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의 후보 단일화 토론에 직접 오셔서 여기서 같이 기획하셨던 분이기도 한데.
음. 그 사람이 굉장히 활달하고 이재성 위원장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앞으로 민주당이 부산에서 뭔가를 한다면 그 이재성 위원장이 상당히 역할을 좀 할 것 같아요.
네. 음.
아, 나오셨어요?
예, 이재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말씀하시죠.
안녕하세요, 위원장님.
네, 부산시당 위원장 이재성입니다.
예, 지금 저는 그때 토론회 때 여기 회사에 제가 없었어서 인사 못 드렸습니다.
네네.
예, 고생 일단 많으셨어요.
<laughs> 예, 아닙니다.
<laughs>
저희가 오히려 기대 못 미쳐가지고 좀 송구스럽습니다.
음, 네, 그 결과가 좀 아쉽게 됐는데, 뭐 어제 선거 치르고 오늘 아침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 물어, 바로 물어보는 게 좀 사납긴 한데 내부 아직 평가도 안 됐을 것 같고.
예. 네. 네네. 네네네.
아니, 잠도 못 잤죠, 지금.
아, 뭐, <laughs> 좀 그렇습니다.
<laughs> 이제 뭐
<laughs>
예,
선대본 해단식도 하셔야 될 거고, 그래도 뭐 아직 당, 당의 입장이 정리가 안 됐을 수도 있지만 위원장님 생각도 괜찮아요.
예. 네네.
이 결과 이유 모르보세요.
네, 이 우선 뭐 저희들이 좀 어떤 국민들 마음에 좀 더 다가가지 못했다라고 저희들이 반성을 하고요.
음.
예, 또 열심히 나름대로 하긴 했지만 좀 부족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어떤 서울권에 계신 분들에게 조금 말씀을 드리면 이 부산은 이 약간의 악재가 굉장히 큰 악재가 될 수 있는 그런 좀 구도적인, 예, 뭐 이런 겁니다.
음. 그 김모 의원 발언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부산은 우리 권리당원이 일 퍼센트밖에 되질 않습니다.
음. 아, 그래요?
제가 계속, 예, 계속 강조드리는데요.
어, 예, 예.
우리가 유권자가 이번에 한 십구만 명 정도 됐거든요.
네.
예, 그럼 우리 권리당원이 한 이천 명 정도 되는 겁니다. 예, 그런데, 네네.
이야, 일 퍼센트네, 진짜.
그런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뭐 국민의힘이, 국민의힘이 전 구청장 그리고 한 명 빼고는 모든 어떤 국회의원들을 아, 하고 있고요. 구청장 네 명 중에 한 명이 불법 선거로 기소돼 있어요. 뭐 재판을 받고 있는 정도로 많이 기울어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저도 이번에 좀 배웠던 거는 아, 우리 쪽에까지 전달되진 않았지만 아, 국민의힘 지지 그리고 어떤 독려하는 그 풀 내에서는 아, 이런 상당한, 어, 이런 식의 어떤 단결적인 요소가 있었는데 그걸 좀 파악하지 못한 거는 뭐 저로서도 좀 뼈아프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음.
뭐 조직에서 졌다 이 말씀이에요?
뭐 기본적으로 사실 보궐선거라고 하는 게 누구나 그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음. 예.
조직선거라고 하는데 서울로 치면 강남 삼 구라고 하면 쉽게 이해가 될 거예요.
음. <laughs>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네.
그때 왜 김진재 의원이 유일하게 당선된 데 아니에요?
그래서 <laughs> 여기는 국회의원은 당선된 적이 없고요.
음.
저 구청장 한 명 당선이 됐던 그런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음, 음, 음.
서울의 강남 삼 구 중에서도 어려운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조직, 아, 그러니까 노무현과 문재인의 도시가 오늘날에 있어서 이제 조직에서 밀린다.
네네. 네.
그러면 그 저는 궁금한 게 총선 때도 사실 이번 총선 때도 그랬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 득표율은 지난번 총선보다 좀 올라갔죠. 부산 전체로 봤을 때.
네네.
근데 의석은 오히려 줄어들고.
네네.
음.
그래서 이 한 끗 부족한 게 뭔가가 사실 궁금했거든요. 이번 총선도 그렇고 이번 금정선거도 그렇고 한 끝은 뭔가요?
네네네. 일단 뭐 좀 더 포괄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일단 뭐 넓은 의미에서 조직, 그리고 또 하나는 상당히 저희들이 과거에 어떤 지방 권력을 받았을 때 아주 불미스러운 일로 중간에 하차했던 후유증이 여전히 예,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조직인가요? 아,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유의 시민들로부터 한번 어쨌든 선택을 받았을 때 저희들이 잘했었어야 되는데요.
음, 음, 음,
그 부분들에 대한 뼈아픈 부분들이 있고, 또 이 경제도 서울 중심이고 정치도 서울 중심인데, 어, 이런 어떤 부산이라는 것이 갖고 있는 어떤 정서 기반의 아주 독특한 특징들을 제가 좀 더 중앙당하고 소통을 많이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예. 그러니까 이번 그 재보궐선거 과정에서 우리 이재성 위원장님도 상당히 유명해지셨어요. 아세요?
<laughs> 그래서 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음,
여기 지금 뭐 사실은 뭐, 어, 어제 아직 계속 뭐 요일에 관계없이 나가가지고요. 요일 감각도 좀 없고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예.
음,
그 이번에 어, 조국혁신당하고 후보 단일화를 이루셨잖아요.
네네네.
방금 말씀하신 숫자만 보면 정말 유권자 중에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권리당원인데 그렇다면은 부산에서는 약간 범민주 진영의 이런 연합 전술 이런 게 좀 앞으로도 필요하다?
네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선거 결과만 보면은 뭐 좋지 않습니다.
네네.
어떻게 보세요? 후보 단일화 일단 잘한 거다?
정당 지지율이 삼십 대 초반입니다. 제가 계속 얘기 드리지만요.
음,
예.
<laughs> 과대평가하지 마십시오.
음.
<laughs> 예.
기본적으로 민주, 뭐 서초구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서초구에서 혁신당, 민주당 따로 나왔을 때 어떤 조언을 하시겠습니까?
음, 네, 네.
예, 그러니까요.
음.
이 서울 중심의 사고를 부산에 이렇게 하는 거는 저로서 매우 유감스러운 거고요.
음. 예,
<laughs> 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여기는 당연히 손을 잡아야 됩니다.
음.
음, 음.
그래도 될 똥 말똥한 거고요. 일 퍼센트 뭐 우리가 일 퍼센트면 혁신당은 어떻겠어요. 예, 그래서 적어도 양당이 제가 후보한테 선거 시작할 때 하나 얘기한 게 있습니다.
그쵸? 음,
다른 건 다 들어줄 테니까 단일화만큼은 맡겨달라고 해서,
음,
어.
예, 저희는 이른바 선을 넘지 않았어요. 양당 사이에.
음.
음. 음.
그리고 이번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지 합의를 못 이뤄내면 두고두고 후유증이 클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예, 예.
앞으로도 예, 서로 소통 잘 해나가면서 예, 적어도 뭐 이번에는 실패했지만 다음번에는 또 우리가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범야권에서. 예.
<laughs> 그 금정에도 괜찮은 복국집 있나요? 음.
<laughs> 금정 옆에 동네에 있습니다. 동네.
음,
동네.
예, 예,
동네. <laughs>
예.
예.
가서 해장도 모셨을 텐데, 아유, 참.
<laughs> 술 안 먹었습니다. 선거 기간에.
<laughs>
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속, 속을 이제 막
<laughs> 예.
음.
과로하고 날 새고 이런 속을 좀 달래야 될 것 같은데, 해장도 좀 잘 하시고, 마지막까지 좀 잘 따독여 주세요.
예, 예, 예. 네네네.
어.
예, 뭐 말씀 좀 드리면요. 뭐 부산 계속 노력해 나갈 거고요. 뭐
그럼요.
음, 음.
예.
예, 험지라는 걸 한 번 더 확인한 이상 저희들이 좀 더 겸허하게 살펴보되 계속 도전하겠습니다.
음, 예. 음. 예, 예, 예.
네.
그 이번 재보궐 금정 선거가 이재명 대표와 조국 대표에게도 좀 과제를 남긴 거죠?
네네.
던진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조금 더 어떤 그 후보 선거 전에 좀 더 양당이 얘기를 많이 나눴던, 나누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음, 음.
예, 예.
아, 예. 조금 더 적극적인 후보 단일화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 이전에 이제 후보를 내기 이전에 예, 소통이 좀 더 중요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전에. 음,
이게 현장에
음.
음,
어쨌든 후보가 공개가 되어버린 상황에서 막 얘기가 시작되다 보니까요.
음, 음, 음,
양측의 오해도 많았고 감정적인 골도 많이 생겼는데 뭐 이번에 좋은 경험했지 않습니까?
음.
한 곳은 단일화를 이뤄놓고 한쪽은 또 후보가 안 나온 쪽도 있었고 또 후보가 나와서 또 선의 경쟁을 한 쪽도 있으니까요.
예. 음, 음, 음,
중앙당 차원에서 다음 대선을 보고 좀 좋은 예, 관계를 가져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음.
예.
예. 말씀 감사합니다.
예, 위원장님, 서울에,
예,
네네.
아, 명함 지갑 두고 가셨어요. 찾으러 오세요.
아, 예, 예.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복국만큼은 아니지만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중앙정치의 눈으로, 어, 지역을, 부산을 보지 말아달라.
어,
굉장히 중요한 또 멘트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그 아까 이제 이재성 위원장님이 제 발음을 그 잘 못 들어가지고 저기 했는데 아까 제가 그 통일민주당 김영삼 대표 얘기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때 부산이 이십일 개 선거구였는데 와이에스 통일민주당이 다 휩쓸었어요. 스무 석을 먹었어.
음. 네.
근데 금정구에서만 민정당 그 팔십팔 년 총선 때 김진재 전 그 의원이라고 큰 기업을 하시는 분이에요.
음. 음.
김세연 의원의 아버님.
음.
그래서 이제 그분이 보수 민정당 출신으로 유일하게 당선될 정도로 금정의 보수의 뿌리는 깊다. 이제 저는 그 말을 좀 하고 싶었던 거죠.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자, 어쨌든 투표율만 보면요. 어, 작년에 있었던 서울 강서구청장보다 높았어요. 그러니까 이 교육감, 서울시 교육감 선거 뺀 네 곳을 합치면 육십 퍼센트가 넘었으니까 사실은 굉장한 관심들을 가진 거고, 그 관심의 열기 안에는, 음, 조국혁신당과 진보당이 또 공을 세운 거 맞지요.
예, 예. 음, 음, 음.
비록 호남이 그냥 호남으로 갔지만.
그러니까 이, 이, 이런 거죠. 그러니까 출마하는 후보가 많으면 투표율이 올라갑니다.
<laughs> 예, 아, 재밌습니다.
<laughs> 근데 그 이번 선거 아까 이제 신본부장 같은 경우는 각각이 뒤집어지는 거.
음.
그러니까 호남에서는 민주당도 하나 뒤집어지고 부산이나 강화에서는 또 국민의힘도 좀 뒤집어지는.
예. 음.
그러니까 이, 이 역도미노를 바라는데 순도미노가 이루어졌단 말입니다. 음, 저는 아까 그 이재성 위원장한테도 말미에 좀 얘기했지만 사실은 이재명 대표하고 조국 대표한테 좀 과제를 던졌어요. 이재성 위원장은 사전에 좀 일찍부터 그 구조를 잘 짜고 공사를 좀 사전에 좀 준비해서 잘 하셔야 된다.
예. 음.
막판에 후보 단일화하는 그 어떤 이벤트 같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지난번에 민주당이 이번, 이번 총선에서 이길 수 있었던 거는 진보당하고 백칠십 몇 개 선거구에서 이렇게 단일화를 했잖아요.
예, 예.
그리고 한두 개 주고 이런 것과 같은 그 기본적이고 그 선도적인 공사를 좀 주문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음, 음.
거기서 고생하시는 분 입장에서.
그러니까 지역과 현장 이야기는 정말 귀 기울여서 좀 들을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어, 아까 왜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김현종 대표님의 분석, 그다음에 또 현장을 뛰셨던 이재성 위원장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음, 음, 음. 음.
자, 남은 과제 측면에서 주어를 세 개로, 자, 이재명 대표, 한동훈 대표, 그다음에 조국 대표님께 각각 남은 숙제들이 이번에 받아 안으셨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예. 이재명 대표는 이번에 이제 체, 세 분이 다 저는 체면을 차렸다고 생각하는데, 체면 차렸지만 대선을 감안하면, 그 이재명 대표는 대선 나가서 대통령 돼야 되니까, 대선을 감안하면 영남 지방에서의 확장력을 좀 키워야 된다.
음. 예. 음. 사실 그것 때문에 이번에 저는 뒤집어지길 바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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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매력도라고 할까 친근감, 대중적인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야 된다.
음, 음.
정책은 제가 보니까 그 김민석 수석 최고가 하는 뭐, 뭐죠? 집권 플랜본부?
플랜, 예, 예.
거기서 잘 하고 있어요.
음.
이렇게 이제 금투세 같은 것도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잘 모아가고 좀 집이 커진 느낌이 나요. 나는데 이 영남 확장력, 그 다음에 개인적인 어떤 매력도, 친근감, 요거에 대해서는 좀 특별한 대책이 좀 필요하다. 어, 그런 생각이고, 한동훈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과의 기울어진 운동장 게임이 이렇게 돼 있었는데 조금 이제 이렇게 됐어요.
조금 <laughs> 일단 독대가 성사가 될 확률이 좀 생긴 건가요?
<laughs> 조금. 그래서 독대를 받아들인다는 건 이렇게 수, 수직적인 운동장이 아니라 조금 수평적인 운동장이 된다는 의미겠죠.
음.
그런 점에서는 독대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죠.
이번에 졌으면 안 될 가능성이 높다고 다들 그렇게 전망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안 만나주고 그 저 친윤들 시켜가지고 한동훈 공격하고 너 관둬 나가 뭐 이렇게 갈 수도 있었는데, 그리고 한동훈 대표도 당장 오늘 아침에 뭐 한남동 라인을 정리하고 뭐 김건희 여사의 대여 활동을 중단해야 된다 하던 얘기 또 했어요.
음. 예, 책임지라고. 예. 음. 예. 또 했어요.
근데 전에는 한동훈 대표가 선거 때는 좀 뭐 김건희 특검법 제가 검토할 수 있다 이래놓고 선거 끝나면 또 깨갱하고 이렇게 약한 소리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좀 그, 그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싹 들어갔지요. 예. 어.
음, 그런 면에서 한동훈 대표가 이제 모처럼 카드 한 장을 받았는데 이거 잘 써야지 또 잘 못 쓰면 또 떠내려갑니다.
알겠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조국 대표.
조국 대표는
조국 대표는 체면 못 차리셨죠.
아니 근데 여기에 그 선, 제, 서울 여의도와 광화문에서의 용산 여기에서 벌어지는 이 국회와 행정부 내지 언론 간의 전쟁 이 분위기를 지역으로 끌고 간 건 사실은 조국 대표죠.
음. 네. 음. 음, 음. 아니, 정말, 정말 애쓰셨죠.
왜냐하면 어, 불을, 불을 붙인 건 조국 대표예요.
예, 예, 맞아요.
그리고 불이 붙었어요. 문제는 불을 붙이는 데까지는 <laughs> 성공했는데 결과물을 거두는 데는 눈에 보이는 건 좀 없다.
음. 음.
근데 조국 혁신당이라는 게 뭐 다 아시다시피 거기서 지역구 선거 치러본 건 그 재선인 황운하 의원이 민주당으로 치러본 거, 대전에서 치러본 거 알고 나머지는 다 지역 선거 한 번도 안 치러본 사람들이 이번에 어떻게 보면 영광 곡성에 가서 뭐 금정도 뛰었지만 엄청나게 이 조국과 그 열한 명의 그
음. 예.
최빈.
소년, 소년, 소녀들이
네. <laughs> 표현을.
현장 정치 학습을 엄청 했고, 이거는 앞으로 조국혁신당이 정당으로서 존립해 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귀중한 경험이 될 겁니다.
아, 네, 네. 음. 음, 네, 네. 아니, 지난번 총선 때 유세차 한번 못 타고 마이크도 못 쓰고 했던 분들이니까 예방접종을 세게 하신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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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음. 음.
이런 생각은.
아니, 이제 여기 예방접종을 계기로 해서 체력을 길러서 이제 당장 내년 사월에 뭐 목포시장 이런 데도 내지 않겠어요?
음.
어, 그 더군다나 엊그제 그 검찰이 기소한 거 보면 현역 이번 이십이 대 국회의원도 한 이십 명 가까이 선거법으로 기소했는데 내년 사월, 내년 팔월, 아니 내년 시월, 내후년 사월 계속 재보궐선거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때 조국혁신당이 이제 할 일이 많고 일 라운드를 이제 이렇게 경험했으니 이 경험을 잘 살려야겠죠.
음. 음. 자, 이거 제가 잠깐 든 생각인데 부산 같은 그러니까 영남권에서는 저런 열세인 민주당하고 같이 가는 처음부터 그 머리를 맞대야 될 필요성이 이번에 제기됐다고 오히려 현장에 계시는 이재성 위원장 말씀하셨어요.
음.
근데 저는 영광에서 진보당이 저렇게까지 생활정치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그저께 나오시는 분들이 저렇게까지 잘 다져놨는지를 몰랐지요.
음. 진보당은 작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조국당은 작은데 전선을 넓게 잡고 있고, 진보당은 지난번 전주 재보궐선거 때도 그렇고 전체 정당이 한 선거구에 탁 들어가서 딱 그 다음에 집중하고, 그 다음에 요새 시내 다니다 보면 현수막 기가 막힌 게 진보당 게 제일 재밌잖아요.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재치가 살아있는 거예요.
맞아요. 음, 음, 음.
응?
자, 그래서 드리는 말씀.
음.
그렇다라면은 그런 또 지역은 전략적 연합이 필요하지 않나?
그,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경, 경쟁하지 말고 아예 지역을 배당해가지고,
호남은 호남대로. 진보 진영 안에서도. 예. 아니, 이번에 영광에서 만약에 진보당과 혁신당이 금정에서 애타게 그랬던 것처럼 후보 단일화를 했다라면.
음, 작은 당 둘이.
네.
근데 정치는 진보당이 더 프로여가지고요. <laughs> 잘 안 할 겁니다.
<laughs>
민주당하고는 해도 <laughs> 조국당하고는 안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다 각자 자기, 자기 점포 내고 싶은데 <laughs> 양보하기 쉽지 않은 거는 이제 물론 이해는 하는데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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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네 슈퍼가 롯데백화점하고 협, 합작하고 싶지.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보면 아이디어란 건 알아요.
음, 예.
근데 투표 저기 이 득표율을 봤더니 민주당은 사십일 점 공팔 퍼센트로 이겼고 진보당 삼십 점 칠이 퍼센트, 혁신당이 이십육 점 오육 퍼센트 이거 합치면은 오십 퍼센트가 훌쩍 넘습니다.
예. 음, 음. 아, 그러기도 하고 또 곡성에서 박웅두 후보도 우리 강미정 대변인 그렇게 <laughs> 열심히 했는데 토란도 팔고 했는데 박웅두 후보가 아마 역태까지 선거를 여러 번 나가서 받은 득표율 중에 가장 높은 득표율이고, 아, 그래서 잘했어요.
네. 아, 아까워요. 음. 가장 높은 삼십오 점 팔오 퍼센트.
어, 조국당도 잘했고.
예.
음.
알겠습니다. 예. 자, 이후에 전국 전망 잠깐 들어볼게요.
어, 열 시에 엠바고가 풀렸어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서 피의자께서는 혐의가 없다.
예.
그 피의자는 <laughs> 예, 건자 희자를 쓰시는 분입니다.
<laughs> 예. 음. 불기소 처분은 결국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의 검찰 장악력은 여전히 막강하다.
네. 음. 음, 음.
반대로 정권에 대한 신뢰, 불신은 또 한 번 지하층으로 한층 더 떨어졌다.
예. 예. 음. 일부 언론에선 김건희 리스크가 극복됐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쓰던데 동의하세요?
이렇게 음, 동의하시는 분 계세요? <laughs> 전혀.
이제, 이제 시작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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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서 지금 국감은 아직 진행 중이고요. 특검 이야기 또 나오고 있는데 또 새로운 인물의 이름에 특검이 등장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번 재보궐선거는 어제로 끝났고 관심은 다시 어, 여의도와 용산과 광화문, 어, 행정부와 입법부와 언론계로 왔고요.
예. 음.
거기 이제 새로 등장하는 특검은 명대남 특검. 그래서 명태균과 어, 김대남 두 사람의 이제 윤석열 정부의 탄생과 운영 과정에서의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특검을 통해서 밝혀야 된다.
네. 김대남.
거기에 당연히 김건희 여사도 포함이 돼 있고.
예, 예.
음. 근데 그 어제 이제 저희가 그 박지원 실장님하고 봉지욱 기자랑 같이 방송하면서 말미에 그 명대남 특검법에 있어서 진상을 파헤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쉽게 해서 올바르게만 살아온 건 아니지만 이런 공익제보자들, 내부 고발자들에 대해서 뭔가 법적인 보호까지가 담긴 특검법.
네. 음. 음. 네.
우리나라의 이제 형사 저기에 형사소송법이나 뭐 형사사법체계에 plea bargain, 그러니까 그 피의자와 흥정 이런 게 없거든요.
네.
우리는 대륙법 쪽이라.
음.
근데 이거가 일부라도 좀 반영이 되면 어, 명태균 씨나 김대남 씨가 좀 더 많은 얘기를 할 수 있고 제삼, 제사의 이런 인물들도 나올 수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관심은 음, 명대남 특검법의 발, 발제, 표결 또는 어, 그 이후에 다른 어떤 추가적인 팩트 공개 이런 데에 좀 모아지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정치가 다시 여의도와 용산과 광화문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봐집니다.
네. 어제 어, 봉지욱 기자 박지원 식탁에 나와서 얘기한 얘기들이 굉장히 조금 많은 여운을 남겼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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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저희 끝나고도 또 차담하면서 나눴잖아요.
예, 예, 예.
지금 언론이 어떠한 자세로 이 상황을 바라봐야 하는가.
음, 음,
왜 전번에 있었던 국정농단 사건은 폭발력을 가졌는데 지금 너무 많은 것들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예, 불이 켜지다 스파크만 일고 지금 도로 꺼지려고 하고 이 정도에 머물러 있는가.
음,
이분이 제일 좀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예.
앞으로 지켜보겠습니다. 예. 자, 저는 오늘 선거 끝나고 여러분들이 하신 그 저기 공식 멘트 중에 조국 대표님 말씀을 또 하나 인용을 하고 싶어졌어요. 그 평온한 바다는 결코 유능한 항해사를 만들 수 없다. 예. 그게 조국 혁신당이 처한 얘기겠지만 사실 우리 국민들은 국민들이 태평성대한 시절을 지냈던 적이 있나요? 사실 별로 기억이 없습니다.
음.
<laughs> 예, 평온한 바다가 아니라면은 국민들은 또 거기에 맞는 그런 훌륭한 국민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이재명 대표가 아까 제기됐던 영남 확장력, 또 매력도, 친근감 이런 것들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는가. 이, 이, 이 대표도 이번에 이제 과제를 받은 거예요. 어, 그 점에서 어떻게 또 대처해 나갈지도 관심이 갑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냥 가면 심심할 것 같아서 만들었습니다. 예, 어저께 끝난 보궐선거의 의미 짚어봤고요.
<laughs> 아, 참, 서울시 교육감 선거 한마디 해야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정근식 후보님.
아, 서울시 교육감 선거는 뭐 많은 이야기들이 있으니까 역시 수도 서울의 시민들은 뭐 이게 정당 후보가 아니지만 그 다 어떤 선거인지 알고 있고 적절하게 투표했고 적절하게 에, 그 결과가 나왔다 생각이 되는데, 제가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서울 시내 이십오 개 구인가요?
네.
여기서 어, 조전혁 후보가 승리한 데가 네 개 구예요.
아, 네.
이른바 강남 삼 구, 강남 서초 송파에다가 용산구.
음.
그러면 쉽게 해서 이십일 대 사로 졌다는 얘기.
음.
그리고 이 년 뒤에 지방선거, 구청장 선거는 이대로 가면 이십일 대 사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민주당 구청장이 이십일, 국힘 구청장이 넷 이렇게 나온다는, 물론 이제 투표율도 올라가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지만 기본 구도가 그렇다는 점에서 정근식 후보의 당선이 가져온 서울의 어떤 그 표심, 투표 지형 이런 것도 좀 염두에 두고 각 당이 설계를 해야 될 것이다.
음. 네. 음.
그렇습니다.
음. 정치와 분리된 교육이지만요. 교육감이 말하고 행동을 하는 보였던 정책을 보면은 사실은 또 무관하지 않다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음, 음. 예.
예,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